이천십팔 인터내셔널 주니어 챔피언십의 통영유나이티드 팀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친구들과 경기를 이끄는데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사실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제 이 년차 팀인데 그래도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또 이런 큰 대회에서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힘든 거는 사실 뭐 여기저기 저희가 다른 선생님이 없어서 저희가 막 이곳저곳 쫓아다니면서 해야 된다는 것 뿐이지 다른 건 힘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팀원들 유, 통영유나이티드 친구들이 여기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네.
그래도 우리 팀의 최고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저희 애들은 물론 다른 팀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 정말 축구를 순수하게 좋아해서 온 애들이에요. 저, 이제 저희가 뭐 좋은, 좋은 친구들, 실력이 좋은 친구들을 저희가 가서 스카웃을 해오기보다는 스스로가 축구를 하고 싶어서 찾아온 친구들, 그래서 축구에 대한 열정이나 이런 꿈 같은 거는 다른 팀 친구들보다도 좀 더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통영유나이티드 팀은 열정과 순수한 축구 사랑으로 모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경기를 오기 전에 많은 연습과 뭐 합숙과 뭐 함께했던 시간 중에 가장 추억거리가 되는 게 있으신가요?
어, 아무래도 올해 저희가 이 대회를 오기 전에 했던 동계훈련인 것 같아요. 저희가 팀이 생기고 첫 동계훈련이, 동계훈련이었고 실력들이 사실 다른 팀들하고 비교했을 때 크게 기량 차이가 너무 크게 났었어요. 근데 그리고 저희가 고학년들이 별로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십 일 동안 동계훈련을 잘 참아내준 우리 친구들이 있어서 지금도 제가 그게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친구들이 감독님을 쭉 보고 있는데요. 친구들 여기로 와보세요. 다 같이 이렇게 와보세요. 감독님 앞으로. 네, 우리 친구들에게 어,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 이렇게 사랑한다고 사랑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선수들 정말 오늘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감독님하고 즐겁게 축구하자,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고 마무리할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감독님이랑 다 같이 크게. 네. 하나, 둘, 셋, 화이팅!